누군가가 어떤 내용으로 나를 험담을 했어. 그러면 신기하게 요 내용이 그 사람의 발작 버튼인 경우가 꽤 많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각입니다. 얼굴이 또 번질번질하죠. 많은 분들이 댓글로 피부관리 어떻게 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메이크업 때리시고요. 지금 저녁 8시 다 돼가거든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 시간까지 메이크업을 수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얼굴에 개그름이 괄괄괄괄 흐르면서 때깔이 좋아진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보다 한 살 동생이지만 평소 영상에서 말씀하실 때 멘탈이 존경스럽고 부러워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절 험담하는 말이 제 귀에까지 들어와 너무 힘이 듭니다. 평소에 저한테 좋은 말만 해주고 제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줬던 사람이 그랬던지라 더 충격이고 힘이 듭니다.
지혜씨, 손이 어쩜 이렇게 고와. 사람이 고생 하나도 안 했나 보다. 부러워.
아니에요. 말씀 너무 감사해요.
운도 실력이라는데 이 힘든 시국에 진짜 대단해. 언제든지 필요하면 전화해. 내가 늘 도와줄게.
고객으로 만났지만 행사 때마다 스스로 자처해서 도와주시고 알고 보니 비슷한 직종군이라 말도 잘 통했고 좋은 사람이라 생각해서 제가 여기저기 데리고 소개도 해드리고 잘 해드렸는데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쉽게 성공해서 뭘 알아. 내가 말해보니까 대가리 텅텅이야. 세상 물정 하나도 몰라. 돈을 그 정도로 처발랐는데 그 성과를 못 내면 죽어야지.
원색적인 욕부터 시작해서 급도 안 되는 게 이 바닥에 들어왔다. 그 돈 쳐부었으면 나도 하겠다. 사람 손도 못 대게 하고 질색을 하더라. 사람이 음침하니 재수가 없다는 둥. 평소 저에게 잘해주셨던 분이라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소개시켜서 그분이 제가 있는 모임에 가입을 했는데 오히려 제가 급이 안 맞으니 내보내자 라는 식으로 말을 한 걸 전해들었습니다.
지혜씨가 그 데리고 온 사람 있잖아. 지혜씨 욕을 그렇게 하더라고. 조심해.
그 후 우연히 저를 험담했던 그분을 다시 만났는데 저는 심장이 너무 뛰고 무서운데 그분은 아무렇지도 않게
지혜씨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어쩜 이렇게 사람이 사업 촉이 좋아? 요즘은 뭐 하고 다녀? 너무 보고 싶었잖아.
앞에서는 여전히 절 칭찬하는 이중적인 모습에 사람 자체가 무서워져서 일도 하기 싫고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제가 경제적으로는 집안 지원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업을 할 때 첫 시작이 순탄했던 건 사실이지만 그 후로 정말 노력해서 전부를 걸다시피 일을 했고 그래서 성과가 나왔는데 그 모든 걸 다 폄하하다니요. 제가 물론 스킨십에 난색을 표현을 한 건 맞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께서 물질적으로나 경제적으로는 지원을 해주셨지만 정신적으로 학대하다시피 해서 사람 사이에 스킨십이 정말로 어색해서 갑자기 팔짱을 낀다든지 손을 잡는다든지 그런 행동이 너무 부자연스럽고 힘이 듭니다. 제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말을 할 걸 그랬나요? 이런 문제로 저는 요즘 상담 치료를 하는 중입니다. 상담을 할 때에도 부럽고 질투해서 하는 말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대로 다 듣지 말라 라고 하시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이해시키고 사과받고 싶은 게 솔직한 마음입니다. 이 사람이 나를 시기 질투해서 험담한다는 건 머리로는 알지만 제가 뭘 잘못한 건지 그런 생각에 빠져서 이걸 이겨내기가 너무 힘이 드네요. 이게 내가 정신적으로 뭔가 이런 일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힘이 들잖아요. 근데 사람이 착해. 그러면 그 원인을 자꾸 나한테서 찾으려고 해요. 지금 누가 봐도 도라이가 왔어. 분탕질하고 싶어가지고 똥파리가 그냥 신이 나가지고 날개짓을 하면서 앵앵거리고 날라왔죠. 요래 가면서 엉겨 붙어가지고 급이 맞느니 안 맞느니 뭐 UFC야? 체급 따져? 엎어버려 그냥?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뒷담화를 하고 어그로를 끌고 전형적인 똥파리죠. 근데 지금 우리 사연 주신 분이 너무 마음이 약하고 이제 착하신 분이다 보니까 나는 왜 이렇게 사람 보는 눈이 없지? 똥파리라고? 아, 내가 똥이니까 똥파리가 꼬이는 걸까? 나한테 왜? 내가 왜? 내가 뭘 잘못했지? 이런 생각이 나 스스로를 너무 괴롭히는 거예요. 예, 살다 보니까 제가 되게 길게 살진 않았잖아요. 소름 끼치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그래도 40 정도 먹다 보니까 이게 똥파리가요, 꼭 동에만 꼬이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알아리? 그 똥파리가요, 똥만 먹는 게 아니라 작은 벌레라든지 살아있는 그런 곤충에 기생을 한대요. 기생 뭔지 알죠? 피 쪽 빨아먹고 그런 거 아주 대단한 놈이야. 그 똥파리 등이 괜히 블링블링하고 그렇게 광택이 도는 게 아니었어. 사업이든 뭐든 학교든 뭐 동네 아줌마들끼리 수다 떨라고 모이잖아요. 이런 똥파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친구가 애가 좀 일찍 낳았어요. 애가 이제 똘똘해가지고 공부를 잘해. 그랬더니 성적이 잘 나오니까 다른 학부모들이 그렇게 정보는 빼내고 싶으면서 제 친구를 견제를 한다는 거예요. 따돌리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분야에 특출나 보이거나 뭐 그렇게 잘나 보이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기가 막히게 냄새를 맡고 꼬이는 동파리들이 있어요. 지금 냠냠냠 식사 타임이라면은 자꾸 똥 얘기해서 너무 죄송한데 살 빠지고 좋지 뭐 다이어트 짤이에요. 공유하고 그래. 저도 인플루언서까지는 아니지만 인플루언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 제 소식을 주변에서 들을 때가 있어요. 누가 뭐 어떤 식당에 갔는데 그 자기 옆 옆 테이블에 제가 앉아 있었대요. 그래서 저 사람이 평소에 영상에서 자기한테 아는 척 하라고 해서 아는 척을 하려고 그랬는데 표정이 뭐 너무 묵뚝뚝하게 있어가지고 무서워서 말을 못 걸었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야 내가 마스크를 끼고 있었더니 사람이 너무 냉랭해 보이고 차가워 보여서 무서워서 <laughs> 말을 못 걸었대. 물론 이제 그 말은 맞아요. 제가 그 스토리텔링이 하관에 다 몰려 있잖아요. 나 봐봐라. 나 이렇게 가리고 눈만 보잖아? 차도녀야. 근데 이거를 딱 오픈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제 도시탈출 넘버원이잖아요.
싸늘한 죽음으로 발견된 남씨.
요쪽에 이제 스토리텔링이 그득하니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렇잖아. 사람이 약간 멍하니 편한 상태로 있으면 하관이 늘어지면서 인중도 길어지고 약간 개코 원숭이처럼 이렇게 되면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심지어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 근데 다행히 제가 성향이 관종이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응애 하고 브이로그 찍으면서 <laughs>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랬으면 구독자가 벌써 몇 명이야. 저는 오히려 좋아요. 어머, 드디어 누군가가 나를 알아보기 시작을 했어. 그런 거는 솔직히 우리가 상관이 없죠. 근데 우리 사연자분이 사연에서 주신 것처럼 아는 사람이, 그리고 또 더군다나 평소에 나에 대해서 뭐 지혜씨 막 이러면서 좋은 얘기만 했던 사람이 나를 험담한다는 거를 알게 됐다. 그러면 충격이지. 나래도 충격이죠. 그런 일을 자주 겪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위축이 되고 방어 기제가 계속 발휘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제 이런 사례까지는 아니지만 비슷한 일이 조금 있었어요. 저도 아는 사람이 내 험담을 했다. 그거를 이제 한 달에 걸쳐가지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이게 내 경험상 내가 생각을 했을 때 이 사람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적어도 내가 아는 이 사람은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누가 오해를 했거나 그럴 리가 없다. 내가 진짜로 이 사람을 너무 이해하고 싶었나 봐. 그 있지도 않은 왜를 너무 찾고 싶고 나 스스로를 설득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미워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묻고 묻고 물어서 알게 된 게, 나는 어떤 선의에서 무지에서 그냥 했던 행동이, 요 일이 이 사람한테는 이게 업인 거야. 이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본인의 생계를 위협하는 나쁜 사람이, 나쁜 놈인 거죠. 내 행동 때문에 이제 오해가 생긴 거야. 그래서 이거를 알고 나니까 내가 너무 안도감이 드는 거예요. 역시 이게 이유가 있었구나. 내가 잘못을 했네. 그래가지고 사과를 하려고 이제 만났어요. 만나서 누구누구 씨 제가 얘기 들었어요. 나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내 행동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너무 미안해. 너무 당황을 하면서 아, 아닌데? 아니 나 그런 적 없는데? 나 아니야. 그때 딱 아, 이거를 말을 하면 안 되는 거구나. 혼자서 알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괜히 수면 밖으로 꺼냈구나. 그래도 그 상황에서는 여차저차 잘 얘기를 꺼내고 뭐 좋게 잘 지내요 라고 풀었어. 나는 푼 줄 알았어. 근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후로 연락이 끊겼어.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분이 누가 이 얘기를 공감강한테 전했느냐 그거를 계속 색출을 하고 찾아내고 다녔대요. 지가 그렇게 잘났어? 지가 그렇게 대단해? 뭐 돼? 이러면서 엄청 좀 더 욕을 하고 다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후로는 뭐 또 이런 사건도 없었지만 그 후로는 뭔가 누군가가 내 앞에서는 말을 못하는데 뒤에서 험담을 한다 그러면 마음이 안 가요. 그냥 냅둬요. 아까 사연에 그 험담한 분이 뭐 급도 안 되는 사람이 이 판에 들어왔다 뭐 그런 식으로 험담을 했잖아요. 그게 자기소개예요. 그 사람이 그런 급이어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내 앞에서는 요거를 말할 급이 안 되니까 뒤에서 숨어서 욕하는 급. 그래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자기가 떡밥을 자꾸 줘봐. 이거의 반응을 보이면 똥파리가 신나 안 나? 여기 등짝에 광택이 더 반짝반짝 거려요 안 거려요? 누군가가 뭐 어떤 내용으로 나를 험담을 했어. 그러면 신기하게 요 내용이 그 사람의 발작 버튼인 경우가 꽤 많아요. 그분이 급 따지면서 뭐 사업을 해도 되냐 안 되냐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돈으로 처발라서 여기까지 온 거다 그런 식으로 비하를 했잖아요. 그 사람 돈 없다? 그게 그 사람의 발작 버튼이고 거기서 배알이 꼴린 거일 수 있어요. 자기는 뭔가 뒷받침할 돈도 없고 개고생했는데도 세상에 아무리 노력해도 급이 안 되고 너무 힘이 든데 우리 자기하는 손을 만져봤는데 어머 뭐야? 신생아야? 여기가 왜 이렇게 야들야들거려? 딱 봐도 고생 하나도 안 한 것 같은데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그놈의 급이. 사람마다 타고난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타고난 삐뚤어짐이라는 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으로 태어났으니까 어느 정도의 질투라든지 뭐 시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선을 넘은 사람이 있어. 내가 아무리 이 사람의 머리를 딱 붙잡고 내 눈가락 봐봐봐, 내 눈을 봐봐봐, 이게 진짜야, 이게 진심이야 하고 아무리 똑바로 잡고 얘기를 해도 듣는 사람이 눈가락이 삐뚤어져가지고 사람을 기본적으로 삐딱하게 보는 거예요. 상대방이 삐뚤어져서 잘못된 건데 내가 이 사람 하나 설득하겠다고 나까지 삐뚤게 있어가지고 이 사람을 계속 설득을 해야 된다? 그게 맞을까요? 사업해야죠. 여기에 기를 빨려야겠어요? 에너지를 써야겠어? 내가 그냥 이거에 신해로를 먹어가지고 휘청거려야겠어요? 아니란 말이죠. 다행히 아까 누군가가 이 얘기를 듣고 지혜씨 조심해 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줬잖아요. 이거를 굳이 앉혀놓고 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하지 않아도 대부분 다 알아요. 시간이 지나면 당장은 이 모임에서 내가 만든 모임인데 내가 파질 수도 있어. 당장은 뭔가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압니다. 시간이 지났는데도 사람들이 모르는데요. 그러면 그냥 똥파리 정모하나 보지. 끼리끼리는 과학이니까. 거기 껴서 뭐해요? 크게 사람 사는 거에 지장 가는 거 아니고 사업에 하시는 일에 마이너스가 아니다. 그러면 굳이 거기에 에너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뭐하러 그 인맥을 본인이 찾아다닙니까? 내가 능력이 되고 잘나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수맥처럼 막 이렇게 사람들이 들떼같이 몰려들어요. 우리 사연준 자기에게 필요한 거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번 일처럼 모였을 때 그거를 선별해내는 능력을 키워야 진정한 사업가가 되시는 거겠죠. 사업의 성장통 같은 거겠죠. 뭐 점쟁이도 아니고 보자마자 어떻게 알아?
이 사람은 땡, 이 사람은 통과.
이거를 보고 어떻게 알겠어요. 물론 나도 모르게 내가 잘못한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숭고하고 고고해서 똥이 하나도 안 묻었어. 난 잠자리야, 똥파리가 아니야. 이런 <laughs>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도 허물이 있고 뭔가 잘못된 발언을 했을 수도 있지만 내 허물을 먹고 사는 똥파리들한테 내 스스로 떡밥을 줘가지고 굳이 너무 힘들어하지 말자. 이 사람을 이해시키고 이해하려고 하지도 말자. 그리고요, 그 아까 뭐 갑자기 막 잡고 깍지 끼고 막 팔짱 끼고 저도 조금 버거워해요. 이건 우리 자기야가 뭐 크게 잘못된 게 아니라 뭐 술도 안 자셨는데 왜 이렇게 들러붙어? 그 생각을 저도 하거든요. 이거는 우리 자기야가 고쳐야 될 내용이 아니에요. 잠깐만, 언니라 그랬나요? 언니였죠. 나보다 한 살 많다. 어머, 언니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반말을 한 게 조금 있었나요? 죄송합니다. 정말 사과드리고요. 언니, 제가 동생인데 싸가지 없이 <laughs> 혹시 실언을 한 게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요. 지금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하시는 일 잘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하는 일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므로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